예.
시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알겠습니다. 맨날 똑같이 여기서 하잖아요. 그럼 허리 각도가 절대 안 돌아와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뒤로 가잖아요. 그럼 한번 접어요.
십 미 왕복이나 이십 미 왕복 달리기 할 때 그때도 적용시킬 만한 스타트법이 혹시 있나요?
제가 생각할 때 제트런은 연습만 하면 무조건 만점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.
무조건.
예, 저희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이 제트런은 이제 만점 이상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
제트런 걱정. 자, 저희가 이제 이 편으로 종목별 꿀팁을 한 번씩 들어볼 건데, 저희 정훈쌤께서 준비하신 종목은 바로 medicine ball, medicine ball인데요. 설명 전에 운동 잘하시는 선생님들 모신 이유가 몸으로 한 번씩 보여주시고 진행해주시는 걸 원해서 저희도 한번 모셔본 건데요. 선생님 한번 그럼 medicine ball 바로 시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보여주고 해야지 신뢰가 있으니까, 예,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<laughs> 역시 자신감 있는 모습.
예, 예.
이쪽에 여기 끝, 끝선에 뒤꿈치 대시고요.
네, 네.
여기서 던지셔서 저 맨 끝에 저 파란색 그 박스, 십 미 박스 있는 곳, 거기 선까지 던지시면 십삼 미터예요.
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그럼 십삼 미터 정도를 한번 던지시는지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, 네. 예. 알겠습니다.
어, 혹시 선생님 몇 킬로시죠?
제가 키가 백팔십이고, 그다음 몸무게가 육십팔에서 칠십 왔다 갔다 해요.
마르셨어요. 상당히 마르셨는데 이런 몸에 지금 십삼 미터를 넘게 던지셨는데 확실히 요령이 있으신 것 같은데 꿀팁 전수 한번 해주시죠.
예. 네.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공을 갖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든 학생들이 맨 처음에 허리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내 각도가 크기 때문에 힘은 더 많이 발산을 할 수 있는데, 모든 애들이 장점이 어, 좀만 가면은 버텨요. 허리랑 이 배의 힘을 버텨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넘기다가 다리가 뒤로 빠지더라도 조금씩 넘기라 그래요. 그러다 보면 이 다리 빠진 게 내가 버티게 되고, 이 버틴 게 튕겨 오르게 돼요. 그래서 허리는 당연히 조심스럽게 운동해야겠지만 조금씩 무리하면서라도 넘겨야지, 맨날 똑같이 여기서 하잖아요. 그럼 허리 각도가 절대 안 돼요. 그런 식으로 좀 약간 뒤로 빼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허리가 넘어갈수록 제일 뒤에 있는 게 뭐예요? 팔이죠. 예를 들어서 제자리멀리뛰기 팔이 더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팔 앞으로 더 세게 쳐서 기록이 잘 나온 것처럼 medicine도 똑같아요. 이 공하고 이 머리하고는 최대한 벌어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각이 나와요. 그래서 최대한 뒤로. 그리고 저는 던질 때 다 접지 않아요. 이게 이제 꿀팁이 들어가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뒤로 가잖아요. 그럼 한번 접어요. 왜 접냐면 몸뚱아리 상체하고 하체하고 올라오잖아요. 올라오는데 뒤로 접었어. 그럼 어떻게 따라와? 근데 그때 살짝 반동이 생겨요. 그 큰 몸뚱아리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뒤에 접은 게 튕겨 올라와요. 그때 내가 인위적으로 허리와 어깨와 팔꿈치 피는 속도를 빨리 해주면은 좀 기록이 나와요. 근데 올라온 속도는 똑같아요. 접고 피는 속도가 좀 느릴 수도 있는데 이거를 좀 연습을 하다 보면은 타이밍이 맞아서 좀 날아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가볍게 보여드릴게요. 항상 여기 뒤로 빼놓고, 자, 올라올 때 접은 거 바로 쭉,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좀 맞춰서 던지다 보면 어, 내가 막 힘을 안 써도 약간 플러스 되는 힘에 내가 힘을 더 합치면 좀 더 날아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반동, 숨은 반동을 이용해서 던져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럼 저희 윤태쌤 모시고 꿀팁을 들어볼 텐데, 윤태쌤은 그 어떤 종목 준비하셨죠?
어, 스타트 반응과 자세를 보강할 수 있는 운동 한 세 가지 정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기대되네요.
네, 일단 먼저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스탠딩 스타트 먼저 알려드릴 텐데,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라인에 발을 먼저 갖다 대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손을 짚을 거면은 내 발에 한 족장 정도 뒤에서 놔두시고 내 오른발은 어깨 정도 넓이에서 살짝 한 발 반 정도만 뒤에 놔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발이 안쪽으로 모여버리면 중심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나갈 때 넘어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, 많기 때문에 어깨 넓이 보폭에서 중심을 앞으로 해서 손을 딛는 게 아니라 골반이랑 배를 접어서 그냥 간단하게 팔만 놔두시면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 팔은 될 수 있으면 제자리 멀리뛰기 백스윙 하는 것처럼 귀 옆에다가 발 위에 올려두시는 게 훨씬 더 나갈 때 반발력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팔을 조금만 뒤로 해주시고, 대부분 학생들이 이 뒷무릎을 굉장히 이렇게 피고 계시거나 너무 오버해서 옆에 편하게 디디려고 하시는 경우가, 이러면은 어차피 동일선상에서 뛰는 거기 때문에 뒷발이 빠지면 빠져도 내가 편하게 뛸 수 있는 장점이 있, 이때 나갈 때 한 발짝의 거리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뒷다리를 뗐을 때 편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정도의 스탠드가 제일 맞다라고 생각하시고, 또 이게 자연스럽게 몸에 배일 때까지 반복적으로 스탠딩 자세를 고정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일단
육상 스타트 말고 십 미터 왕복이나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할 때 학생들이 이제 라인에 서서 준비를 하잖아요. 그때도 적용시킬 만한 스타트법이 혹시 있나요?
거리가 짧다 보니까 스텝을 밟아야 되고 제동을 걸어야 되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백 미터 하는 스타트를 하는 건 되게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손을 대는 것보다는 손을 안 대는 스타트, 스탠딩 스타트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손 안 대는 스탠딩 스타트에 혹시 꿀팁이 혹시 있나요?
자, 여기서 섰을 때 가상에 내가 첫 발 디딘다는 포인트를 전부 눈으로 찍어 놓고, 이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깨 넓이에서 살짝만 한쪽 장 발 뒤에 양쪽 무릎을 살짝 그냥 아, 여기만 힘을 주게끔 고정만 시켜두시고, 이 상태에서 내가 아까 한 포인트 찍어둔 거기에 전만 그대로 고정.
팔 준비를 특이하게 하지 않네요. 팔.
네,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자, 왜냐면 이렇게 한 순간 갑자기 땡, 땡길 때 힘이 갑자기 빡 들어가기 때문에 동작이 굳어서 자빠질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오히려 그냥 앞에다가 손을 주고 시간대 동시에 같이 나가서 한 번에 버텨버리는 식으로 알려주고 있거든요, 애들한테.
제가 구령 넣어드릴게요.
네.
준비, 고! 와, 많이 달려나가는 것 같네. <laughs> 자, 이제 저희 윤성준 선생님 부산에서 오셨는데 그래서 제트런 강의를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.
아.
한번 꿀팁 부탁드려볼게요.
근데 보통 저희 경남권, 부산권 제트런은 이제 자료화면에 나왔겠지만 이게 장애물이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Z자로 달려옵니다. Z자로 달려오면서 총 다섯 번의 장애물을 넘고 이제 피니시 라인까지 들어온 걸 기록을 측정하는데, 달리기만 빠른 친구들은 물론 기록이 잘 나올 수는 있어요. 기본적인 주력을 보는 거기 때문에 잘 나올 수 있지만 달리기가 안 나온 친구들도 백 미터가 느린 친구들도 이 턴 부분만 조금 보완을 한다면 충분히 만점까지 기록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부산 경남권은 솔직히 얘기하면 제트런을 만점 받냐 안 받냐가 조금 중요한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친구들이 처음 이제 제트런을 배우면 잔발이라는 걸 배웁니다. 이 턴을 잘 하기 위해서 이제 잔발이라는 걸 배우는데, 어, 여기서 친구들이 이제 인식하는 방식이 주력 구간에 달리고 난 다음에 잔발을 조금 해야 된다, 꼭 해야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잔발을 조금 무리 있게 치게 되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르친 게 아니라 약간 제트런도 마찬가지로 물 흐르듯이, 물 흐르듯이 갈 수 있도록 가속과 감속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달리기 주력 구간을 달려와서 여기서 한 이쯤에서부터 잔발을 시작하는데, 잔발을 시작할 때 여기서 잔발을 무리하게 하면서 속도가 완전 멈추게 돼요. 본인의 속이, 속도가 저기 출발해서 영에서 십까지 갔을 때 다시 여기 턴을 할 때 다시 영까지 내려왔다가 무리하게 몸턴을 하고 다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잔발을 꼭 해야겠다는 것보다는 그냥 흐르듯이 속도가 십에서 영까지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한 사 정도까지만 떨어뜨리고 부드럽게 여기를 패스해서 나가는 거를 연습한 게 가장 좋아요. 본인이 잔발을 굳이 치겠다는 느낌보다는 아, 이 장애물을 빨리 벗어나야겠다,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는 게 좀 좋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더 이제 팁을 주면, 턴을 할 때 쉽게 얘기하면 몸턴이라는데 와가지고 잔발 잡고 몸턴 이런 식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런 것보다는 제트를 할 때는 다음 이 콘 다음에 다음 가야 될 곳이 어딘지를 자기가 생각을 하고 미리 이제 상체를 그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. 잔발이 왔을 때쯤에 몸이 그쪽으로 가게끔, 그래서 콘을 덮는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잔발을 조금 쳐주면 어 여기서 이제 보통 평소의 기록보다 영 점 일 초씩만 줄어도 어 장애물이 다섯 개나 있기 때문에 영 점 오 초까지는 충분히 줄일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제트런은 연습만 하면 무조건 만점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.
무조건.
네, 저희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이 제트런은 이제 만점이 다 나오게끔 하거든요.
제트런 걱정이 조금 되시는 분들은 자, 부산 리스펙으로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유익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선생님들 초빙해서 저희 함께 컨텐츠 진행해봤는데요. 이렇게 멀리서까지 다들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제가 이렇게 교육 채널 또 운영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학원에 다니지 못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런 친구들한테 가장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저희 또 학생들 열심히 또 영상 보고 하면서 각자 혼자 운동하더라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의지만 있고 노력만 있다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선생님들 앞으로도 그런 학생들 위해서 영상들 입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 같이 함께 업로드 부탁드리고요. 전국 체대 입시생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 해볼까요? 네. 전국 체대 입시생 화이팅!
공시생분들도
화이팅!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제 밥, 밥 사야지.
밥 먹으러 가죠?
소고기 먹어야 소고기.
이제 밥 먹으러 가죠.